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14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키워드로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면 죄가 아니다. 그리고 삼위는 각각 개성이 다르면서 일체시다 라는 말씀 두 가지로 핵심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을 다시 깊이 가르쳐 주셨는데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이 말씀대로 더욱더 성삼위와 일체되어서 또 삼위를 정확하게 알고 또 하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가 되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더 자신감과 자부심을 가지는 말씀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몸이 되어 그 뜻대로 한 것은 세상이나 어떤 개인이 죄라고 해도 죄가 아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그가 죄의 사람이다. 새 역사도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였으니 사람들이 불신하며 죄라고 한다고 죄가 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판단을 받을 존재시냐. 하나님과 일체되어 행하면 죄가 아니다. 역사가 그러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신약 역사를 하셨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믿지 않고 죄라고 했다. 예수님의 행함이 죄가 아니고 믿지 않는 자가 죄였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고로 세상은 하나님 보낸 자들을 심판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죄로 보고 심판하신다. 성령은 달 같고 성자는 별 같다. 성부, 성자, 성신, 삼위는 각각 개성이 다르면서 일체시다. 생긴 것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다. 일체면서도 행하심이 다르나니 한 기계라도 자동차의 부품이 타이어, 엔진, 몸체 모두 다르지만 일체되어야 움직이는 것과 같다. 하나님은 명령의 신이시다. 성령은 감동의 신이시다. 성자는 구원받을 자들과 행하신다. 짝은 달라도 양손같이 함께 움직인다. 한 몸이라도 각 지체는 다 각각 머리의 뜻대로 움직인다. 생김새도 신경의 움직임도 다르다. 네, 귀한 말씀 감사 감격하고요. 이 말씀 더욱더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지고 또 느끼면서 또 성삼위와 소통하면서 오늘 하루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십시오.